이장우님이 새롭게 오픈한 순대국밥집 호석촌에는 이장우님이 있을까요? 저번에 찾아간 우불식당에서는 아쉽게 이장우님이 없었는데 과연 호석촌에는? 영상 마지막에 공개하겠습니다. 나혼자산다에서 팜유 막내 라인을 맡고 있는 이장우님. 저희 채널에서 이장우님 우불식당을 소개해드렸는데 와, 정말 대박이 났습니다. 이 영상을 빌어서 이장우님 그리고 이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때 우불식당에서 우동을 먹고 진짜 옛날 포장마차 감성을 제대로 느꼈고 노포 향수와 맛 두 개 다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이장우님이 또 식당을 차리셨더라고요. 바로 이름은 호석촌, 석촌호수 앞 불광사 바로 맞은편인데 여기 근처가 호수단길로도 불리고 있고 또 이 라인에 은근 핫한 술집이나 노포가 어우러져 있다고 합니다. 호석촌이 생기면서 주변 상권이 더 살아나 조만간 호수단길이 핫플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호석촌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호석촌은 24시간 영업 중인데 저는 12월 21일 00시쯤 영하 11도 날씨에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석촌역에서 400m 정도 걸린다고 하고 주차장은 따로 없습니다. 저기 가다보니 멀리서부터 호석촌이 보였는데요. 그냥 보자마자 왜 백종원님이 이장우님을 인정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연예인 음식점이라고 하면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것 같잖아요. 그 생각이 우불식당에서 제대로 깨졌는데 여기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습니다.
대박이다.
2023년 12월에 생긴 식당인데 정말 20, 30년은 버텼던 노포 느낌 제대로 나지 않나요? 이게 정말 어려운 건데 레트로를 연출하다 보면 어딘가 모르게 어설프거나 촌스러운데 여기는 진짜 그냥 그때 90년대 노포 느낌을 제대로 나타냈더라고요. 외관 폰트부터 문구들까지 진짜 장사에 대한 센스가 타고난 것 같습니다. 가게에 들어가는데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총 3층 건물에 1층만 영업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인테리어의 최고는 메뉴와 잘 어우러지며 누구나 편하게 들어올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하는데 정말 동네에서 한두 개 있는 편하고 장사 잘 되는 노포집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오래된 인테리어 하면 떠오르는 자개장 같은 것들이 있는 식당을 보면 한 5년 전 레트로 인테리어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레트로와 촌스러움의 어려운 한 끗 차이를 이겨내 여기는 그냥 타임머신을 타고 온 느낌입니다. 그냥 정말 편하게 식사 그리고 술과 대화에 집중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순댓국밥 2개랑 접시 수육 1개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고 딱 무난한데 오히려 서울 석촌호수 쪽 물가치고는 저렴한 편인 것 같습니다. 메뉴를 보면서 느낀 건 우불식당에서도 호석촌에서도 단일 메뉴에다가 밥과 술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어 장사 메뉴 선택이 정말 탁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사람이 아닌 이장우가 우동과 순댓국을 한다? 그건 진짜 진심으로 만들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꼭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위치도 요즘 핫한 성수 같은 곳이 아닌 가락동과 석촌동, 뭔가 찐동네에서 제대로 하는 가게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구들을 보면 구미를 더 당기게 하는 것 같아요.
다른 가게들을 보면 자신이 잘하는 것들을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문구들을 보면서 또 이걸 직접 글씨로 쓰고 테이프로 바른 모습이 또 한번 감탄했습니다. 제가 먹기 전부터 너무 좋은 시선으로만 이야기하는데 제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 절대 그러지 않는 걸 아실 겁니다. 그냥 직접 가보고 느껴보면 와, 이 사람 그냥 진짜 고수인데? 생각이 절로 들 겁니다. 기본찬은 정말 딱 필요한 것만 나왔고 부족하면 리필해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먼저 나온 수육 한 접시, 머릿고기 같은 비주얼의 편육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호불호는 있을 것 같은데 수육 대신 편육이라는 점, 그리고 고기가 차가운 점입니다. 편육은 차갑게 많이 먹죠? 그리고 탱탱한 식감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고기 식감이랑 다르고 차갑기 때문에 불호이신 분들도 많은데요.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마도 단단하며 쫄깃한 식감을 그대로 살리기 위한 선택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편육을 잘 못하는 가게에서 먹으면 냄새가 나기도 하는데 식감도 좋고 냄새가 진짜 안 났습니다. 또 특제 간장 소스랑 함께 주셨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담백하면서 달달한 소스 또한 편육이랑 잘 어울려서 맛있더라고요. 나 편육 진짜 싫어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없다면 누구나 괜찮게 먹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순댓국 뚝배기가 나왔는데요. 딱 봐도 오랜 시간 동안 고운 티가 나는 진한 국물에 양념장이 풀어진 매콤칼칼한 순댓국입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양념을 잘 풀고 한 입 먹어보니 소주 불러와. 그냥 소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해장하려고 갔다가 각 두 병씩 더 마시고 나올 느낌이네요. 굉장히 담백하고 감자탕 국물에서 느껴지는 들깨가루 맛도 나는 얼큰한 맛입니다. 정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순댓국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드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댓국에 들어가 있는 부속고기와 순대를 보는데 순대, 머릿고기, 염통, 허파, 울대 등 돼지 부속고기와 내장이 많이 들어있네요. 이 정도면 정말 실합니다. 안에 내용물과 함께 먹어보는데 영화로 따지면 전체 연령과 영화입니다. 처음 드시는 술린이 분들도 부담없이 드실 수 있고 순댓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말할 거 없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사실 나 순댓국 좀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잘 못하는 집에 가면 굉장히 비린 경우가 많습니다. 비위생적인 경우도 많고요. 하지만 여긴 비린 게 전혀 없습니다. 냄새 안 나게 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그냥 얼큰한 게 계속 들어갑니다. 맛있습니다. 굳이 호불호를 찾자면 순대가 3개밖에 안 들어가 있는 점인데 굉장히 유명한 순댓국밥 체인점이 보통 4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선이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당면만 들어간 찰순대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것 같지만 저는 뭐 다 잘 먹기 때문에 그냥 극호였습니다. 영하 11도가 되는 날씨를 뚫고 오다 보니 이날 폭주하게 되었는데요. 그냥 공깃밥 두 공기 완뚝해버렸습니다. 계산을 하면서 나가는데 과연 이장우님이 가게에 있었을까요? 네! 저기 보이시나요? 이장우님이 굉장히 바빠 보이셨지만 저에게 인사까지 해주셨습니다. 너무 반갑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장우님 호석촌도 너무 맛있습니다. 새벽에 한 번씩 완뚝하러 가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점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호석촌도 사실 너무 만족했고요. 이장우님이 하는 가게들은 이장우님이 하지 않아도 잘 될 거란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바쁜 스케줄 와중에도 가게에 들리는 모습이 음식에 진심이구나 라고 느껴졌습니다. 단점은 굳이 못 느꼈고 호불호라고 이야기한다면 밤에 해장하러 갔다가 소주 각 2병씩 더 먹고 나올 것 같았습니다. 이상으로 이장우님의 식당 호석촌에 대한 진지한 리뷰를 마쳐보고, 저희는 댓글을 참조해서 콘텐츠를 만들기 때문에 이 식당을 가보신 분들의 의견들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다른 음식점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 또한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래오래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릴 테니 꼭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